만약에 여러분이 선물을 받는다고 하면 어떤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좋아하는 선물도 있을 것이고 또 선물을 주는 사람이 좋아하는 선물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저에게 당신이 좋아하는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선물을 주는 사람이 좋아하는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저는 아마도 제가 좋아하는 선물을 받기를 원합니다라고 대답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선물을 주는 사람이 좋아하는 선물도 의미가 있는 것이지만 내가 좋아하는 선물 받기를 아마 많은 사람들은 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는데 하나님이 어떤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실까? 우리가 원하는 예배를 받기를 원하실까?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받기를 원하실까라고 질문해 봅니다. 아마 하나님도 제가 지금 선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받기를 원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무엇인가? 하나님은 어떤 예배자를 찾고 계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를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오늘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의 말씀을 봉독해 드렸는데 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예언은 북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가 하나님에게 범죄를 해서 결국은 두 나라 다 멸망당할 것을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멸망만이 아니고 또한 회복에 대한 말씀도 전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왜 그들이 멸망당하게 됐는가? 왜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됐는가? 아주 중요한 이유 하나를 말씀하는데 그것은 그들의 예배 생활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구약의 예배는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 제사를 드릴 때는 항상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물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은 그래서 제물을 받으실 때에 흠이 있는 것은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제물을 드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미가 선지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제물을 원하실까 질문하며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오늘 6절과 7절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기 1년 된 송아지는 아주 좋은 제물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좋은 제물을 원하실까? 질문하고요. 이어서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을 좋아하실까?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천천의 숫양처럼 많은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렇게 질문하고요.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여기 구약의 제사 중에서 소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제는 공물을 드리는 제사입니다. 근데 공물을 드릴 때 늘 기름도 함께 드리게 되는데, 여기 만만의 강줄기 같은, 그 만 개의 강줄기 같은 그런 많은 기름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고 질문합니다. 네 번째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 맏아들을, 그 뒤에 내 몸의 열매도 역시 맏아들을 말합니다. 맏아들을 드리면 좋아하실까? 그 당시에 이방 사람들은 우상에게 자기 아들을 드리는 인신제사라는 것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것을 금하셨는데 오늘 미가 선지자가 아주 극단적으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맏아들은 얼마나 소중한 존재입니까? 그 맏아들을 드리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그 얘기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그런 질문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미가 선지자가 이 질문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제사할 때에 좋은 제물을 드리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좋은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잘 드리면 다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사는 정성스럽게 드리지만 그 이후에 세상에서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세상에 돌아가서는 우상을 숭배하고요, 세상의 죄악 속에 빠져서 살아갑니다. 오늘 이 질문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이 예배만 잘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가? 너희가 예배는 잘 드리지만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지 않는데 과연 너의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멸망을 당했습니까? 예배 생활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예배한 대로 거룩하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구약에서 제사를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제물이 드려질 때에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그 짐승에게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제물이 드려지면 그 제물은 그 제물만 드려지는 것이 아니고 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까지 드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대신해서 내 자신을 대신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이 완벽한 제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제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데 그것은 제물을 드리는 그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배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의미를 알게 됩니다. 예배는 무엇인가? 그냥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제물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열심히 드려도요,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지 않으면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하기는 여러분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늘 그 자리에 엎드리시고 여러분의 마음과 몸과 정성과 열정을 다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거룩하게 예배하지만 거룩하게 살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12장 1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이라고 말씀을 합니까? 너희 자신의 몸을 드리는 것이다. 이 몸을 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전부를 드린다는 것을 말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드려지는 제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면 그 예물을 드리는 사람 자신을 드리는 것처럼 너희 마음과 몸과 너희의 정성과 열정과 너희 삶을 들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예배를 사모하고 믿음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려도요, 예배한 대로 거룩하게 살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무당들이 그 굿을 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정성스럽게 굿을 해야 된다. 그래 정성스럽게 하지 않으면 그 신이 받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정성스러운 굿, 우리로 말하면 예배 같은 것을 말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세상에서 거룩한 삶을 말하지 않습니다. 예배라는 것과 삶이 분리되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냐면 거룩한 예배와 거룩한 삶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예배하고 거룩하게 살지 않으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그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믿음과 행위가 분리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너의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 주님의 말씀처럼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좋은 나무가 아닙니다. 그의 삶을 통해 거룩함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는 믿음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믿음을 자랑하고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믿음대로 거룩하게 살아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이 하나인 것처럼, 그게 일치가 되어야 되는 것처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냐면 너희의 예배와 삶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너희의 예배와 삶이 일치가 되어야 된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드리는 예배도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고 너희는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예배하고 뜨겁게 주님을 만나고요. 그리고 세상에서도 그렇게 예배한 대로 살아가는, 예배와 우리의 삶이 하나가 되는, 일치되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8절 말씀이 중요한데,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예배를 기뻐하실까라고 질문하면서 그 8절에서 그것만이 아니고 그들에게 요구되는 거룩한 삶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배자에게 요구되는 거룩한 삶은 무엇인가? 오늘 8절 전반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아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먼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정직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거짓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도 우리 자신을 속이기 위해서, 사람에게 우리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우리도 거짓을 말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불의한 것이 얼마나 많고요, 불합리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래, 좋은 것이 좋은 것이지 세상의 불의와 적당히 타협을 하고요, 거기 눈 감아주고 거기 편승해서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너희는 그렇게 살아가지 말아라. 너희가 진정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예배를 드린다면 너희는 정직하게 살아가야 된다. 너희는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정의롭게 살아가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하게 예배하지만 그 삶이 거룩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수요 예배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철저하게 죄인입니다. 나는 멸망받을 죄인입니다. 우리의 죄를 정직하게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정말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정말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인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정직하지 않으면 그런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 33장 15절과 16절을 보시면 그렇게 의롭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사람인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사야 33장 15절과 16절입니다. 의롭게 사는 사람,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 권세를 부려 가난한 사람의 재산을 착취하는 일은 아예 생각도 하지 않은 사람, 악을 행하는 것을 생각도 하지 않는 사람, 뇌물을 거절하는 사람, 살인자의 음모의 귀를 막는 사람, 악한 것과 타협하거나 편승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악을 꾀하는 것을 보지 않으려고 눈을 감는 사람, 눈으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그 죄악에서 눈을 돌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가 안전하게 살 것이다. 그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에게 먹거리가 끊어지지 않고 마실 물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거룩하게 예배할 뿐만이 아니고 거룩하게 살아갈 때 주시는 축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간절한 예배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저 세상에 나아가서도 거룩하게 예배한 것처럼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자로 늘 예배의 자리에 엎드리고 예배한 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런 말씀인데 오늘 8절 중반절입니다. 인자를 사랑하며. 아멘. 여기 인자를 사랑한다고 할 때 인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 인자를 사랑하는 것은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시고요, 십자가에 내어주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너희도 그렇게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거룩하게 예배를 합니다. 열심히 예배를 합니다. 우리가 진실하게 예배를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사랑하며 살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진정한 예배자로 인정을 하겠습니까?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삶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 삶을 보고 우리를 판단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것을 어떻게 알게 됩니까? 우리가 진실로 사랑할 때에 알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됐다는 증거는 우리가 진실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하기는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 지금 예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예배를 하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그가 바로 진실한 예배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도 너희가 예배를 드리러 올 때에 사람들과 화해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화해를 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고 화해하지 않고 여기만 와서 거룩하게 앉아 있다고 온전한 예배자가 아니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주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사랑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주님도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이방인들이나 세리 같은 죄인들도 다 하는 것이다. 주님이 요구하시는 사랑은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모함하는 사람, 나를 비판하는 사람, 나의 원수가 된 사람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까? 로마서 5장 말씀을 보시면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됐을 때에 원수된 나를 위해 주님이 죽으셨습니다. 그게 주님의 사랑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사모하고요, 예배 자리에 엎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진실한 예배를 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진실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저 성전을 나가서도 주님의 말씀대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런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게 진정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자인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세 번째로 말씀을 합니다. 8절 후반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계셨지만 오늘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가 느끼고 그 사랑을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을 한 다음에 우리가 저 성전을 나갈 때 하나님을 외면하고 내 생각과 욕심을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과 무관하게 산다면 그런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누가 진정한 예배자인가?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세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예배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함께 살아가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갑니까? 겸손하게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을 거룩하게 예배하지만 세상에 나아가서 내가 내 자신을 의지하고요, 내 계획과 욕심대로 살아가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있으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나의 연약함과 죄악됨을 인정하고 늘 주님 앞에 엎드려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한 다음에 하나님에게 말합니다. 하나님, 오늘 너무 반가웠습니다. 제가 이제 세상으로 가는데 일주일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동안 안녕히 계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성전을 나갔다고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경험하지만 저 성전을 나갈 때 나 혼자 나간다? 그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멸망했는가? 그래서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예배한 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왜 예배 자리에 왔습니까? 마음이 힘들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우리가 오늘 왜 여기서 예배합니까? 몸이 병들었는데 내 힘으로 살 수가 없어서 하나님 힘을 달라고 오늘 여기에 엎드렸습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는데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서 오늘 여기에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여기서 만나주시고요, 결코 우리를 외롭게 혼자 저 세상에 가도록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과부와 같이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여기서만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고 세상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서 살며 그들 가운데서 다닐 것이다.
아멘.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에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 가운데 함께 살 것이다. 너희가 저 세상에서 홀로 살아가도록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들이 가는 너희의 길 가운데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세상을 살아갈 때 마치 하나님과 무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나를 의지하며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간절히 주님 만나기를 소망하는 것처럼 여기서 뜨겁게 주님을 만나시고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결코 우리를 고아처럼 과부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마음이 지친 자에게 찾아오시고 병든 몸을 가지고 신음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 진정한 예배자인가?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과 함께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누가 진정한 예배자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의 예배와 삶이 불일치돼서는 안 되는 것이다. 너희는 열심히 뜨겁게 예배해라. 그리고 예배한 대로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늘 예배 자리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요, 그리고 저 세상에 홀로 돌아가지 않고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더불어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고 거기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